가을 열매 타르트 만들기 키트 재료를 소개해요. 타르트 비스켓 3개, 호박씨 대추치, 단호박, 감말랭이, 고구마 말랭이, 알밤, 은행, 호두 강정이 준비되어 있어요. 우유 120ml와 슈 믹스 가루 준비되어 있고요. 어른용 장갑, 어린이용 장갑, 숟가락과 짤주머니, 슈가파우더, 종이컵과 비닐봉투가 준비되어 있어요. 준비된 키트 이용해서 오늘 맛있는 가을 열매 타르트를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로 우유와 슈 믹스 가루를 꺼내서 크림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유기농 우유, 가위를 이용해서 한쪽 입구를 잘라주시고요. 종이컵에 우유를 모두 부어주세요. 그리고 슈 믹스 가루, 요 가루를 여셔서 우유에다가 가루를 타볼 거예요. 천천히 가루를 넣어주세요. 숟가락을 이용해서 천천히 저어주실 거예요. 우유와 가루가 골고루 잘 섞이게 저어주세요. 가루와 우유가 섞이면서 노랗게 변하는 걸 볼 수 있어요. 골고루 천천히 잘 섞어주세요. 섞으면 섞을수록 걸쭉한 느낌이 느껴질 거예요. 나의 가루가 사라질 정도로 충분히 섞어주세요.
자, 이렇게 슈크림이 완성이 되었어요. 완성이 된 이 슈크림은요, 준비된 짤주머니 안에다가 넣을 건데요. 이 짤주머니를 충분히 안쪽을 벌리셔서 위쪽을 뒤집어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뒤집어 두셔야지 크림이 끝쪽에 묻지가 않아서 깔끔하게 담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벌리시고요. 만들어 놓은 크림, 이 크림을 담아주세요. 걸쭉해진 느낌이 들지요? 우리 친구가 이렇게 잡고 있고요. 우리 어머님들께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쉽게 협동해서 채울 수 있을 거예요. 최대한 크림을 싹싹싹 긁어서, 그리고 짤주머니를 그대로 올리셔서 쭉 아래로 내리고 위쪽은 매듭을 지어서 묶어주세요. 자, 이렇게 짤주머니가 준비가 되었습니다. 타르트 비스켓 윗면에 저희 만들어둔 슈크림을 짜보는 작업을 해볼게요. 가위를 이용해서 짤주머니 입구를 잘라주세요. 자, 그리고 타르트 비스켓 위에 이 크림을 원하는 대로 한번 짜볼 거예요. 뱅글뱅글뱅글 둘러서 채워보기도 하고요. 동글동글 짜서 채워보기도 해요. 다양한 모양으로 채워보세요.
남은 크림을 조금 더 풍성하게 한번 채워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슈크림을 이용해서 타르트 비스킷 위에 채워보았어요. 이번에는 가을 열매 친구들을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예쁘게 한번 내가 원하는 대로 타르트 윗면을 저희 가을 열매로 한번 꾸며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단호박도 올려보고요. 감 말랭이도 올려봅니다. 맛있는 알밤도 올려보고요. 고구마도 올려요. 그리고 아삭한 호두, 노란 은행, 대추와 호박씨도 올려볼게요. 예쁘게 타르트 윗면을 가을 열매로 채워보는 거예요. 다양한 가을 열매들을 올려보았어요. 자, 그리고 슈가 파우더를 솔솔솔 뿌려서 우리 달달하고 예쁘게 한번 연출을 해볼게요. 슈가 파우더를 살살살살살 전체적으로 뿌려주세요. 소량 눈이 오듯이 비벼주세요.
자, 이렇게 아주 달콤하고 맛있는 가을 열매 타르트가 완성되었어요. 자, 어떤가요? 이야, 맛있겠죠? 가을 열매들이 한가득 올라가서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은 아주 아주 가을 느낌 물씬 나는 가을 열매 타르트예요. 자, 이렇게 한번 같이 만들어 볼까요?